안녕하세요. 이 한밤중에 지금은 어, 열한 시, 월요일 밤 열한 시쯤입니다. 우리 아이들 음료 캔에다가 심어놓은 다육이들 집합집합 다 집합시켜놨습니다. 음료 캔에 저희 베란다에 창틀 위에 올려놓기에는 조그맣고 길고 해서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. 자, 우리 집에 선호하는 음료들은 여기에 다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는 되게 오래된 오란씨가 아직도 캔으로 나오나 봐요. 이거는 아보카도이고요. 얘는 이름을 제가 까먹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콜라 캔에 담아놓은 이 아이는 프리티, 원종 프리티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아이는 내가 적심해가지고, 어, 자구 띈 거는 이렇게 입자, 자구가 나왔고요. 아가가 나왔고요. 하나, 하나 나오려고 제가 적심한 건 아닌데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잎꽂이한 아이들은 이 밑에다가 이렇게 자랐지요. 얘는 시트리나, 시트리나고요. 나중에 이 잎장 하나도 마저 띄어서 잎꽂이 하려고요. 그리고 얘는 너무 이쁘죠? 홍매화라는 다육이에요. 자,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었고요. 얘는 커피캔에다가 담아 놓았어요. 심어 놓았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은 알지 못하고 들인 아이인데 지금 하엽이 좀 많이 졌거든요. 얘는 제가 계속 다육이 유튜브를 보면서 생각하기로는 블루엘프? 블루엘프 같기도 하고 약간, 예, 블루엘프, 확실히 블루엘프인지도 모르겠지만 블루엘프랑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노란 캔에 담아놓은 까라솔. 까라솔도 제가 꼬집기를 했어요.
그래서 이렇게 아가들이 나왔답니다. 원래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 가운데를, 가운데에 나오는 이, 어, 뭐라 그러죠? 어, 생장점을 몇 장 꼬집해가지고 꼬집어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해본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파랑색. 근데 왜 얘를 파랑새라고 하는지 남들은 다 빨강색, 빨강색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이쁘죠? 목대도 살짝 있고요. 되게 이쁜 아이예요. 파랑색. 그리고 얘도 진짜 너무너무 물이 이쁘게 들었는데요. 얘는 누다. 노란 캔에 담아놓은 이 아이는 누다예요. 그리고 얘는 다육이, 얘도 다육이과라고 하더라고요. 적기성이라는 다육이에요. 이렇게 심어 놓았고요. 자, 우리 집에 있는 캔에다 담은 다육이들 집합시켜 놓았습니다. 되게 실용적이죠? 그리고 이 아이 오로라. 커피 컵에다가 담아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는 오로라예요. 진짜 물이 이쁘게 잘 들어있죠? 너무 이뻐요. 그리고 또 커피컵에 심어 놓은 이 아이는, 어, 멘토사. 너무너무 귀엽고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어떤 색인지 저는 아직은 몰라요. 근데 좀 조금 조금씩 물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들은, 어, 창틀 위에 올려놓고 키우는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?
되게 또 잘 자라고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육이를 키우는 재미는 이렇게 캔에다 심어 놓아도 너무 잘 자란다는 거예요. 신기하고 재밌는 다육생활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